여러분, 집에 있는 믹서기 하나로 몸속 독소를 싹 비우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단 3분 만에 만들 수 있는 항암 해독 주스를 소개합니다. 값비싼 착즙기, 특별한 장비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집에 있는 보통 믹서기로 충분합니다. 이 해독 주스는 하루 한 잔만 마셔도 피부가 맑아지고 피로가 줄어들며 면역력까지 강화되는 놀라운 효과를 줍니다. 여러분, 주방에서 믹서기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건강한 한 끼 하루 한 잔을 위해 꼭 필요한 필수 도구죠. 아직 없다면 지금이 준비할 때입니다. 오늘 소개한 해독 주스, 믹서기 하나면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장 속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하죠. 재료는 단 6가지입니다. 브로콜리 한 줌, 케일 2장, 사과 1개, 레몬 반 개, 생강 한 조각, 그리고 물 한 컵. 이 조합이 왜 특별할까요? 브로콜리는 강력한 항암 성분과 해독 작용을 합니다. 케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사과는 달콤한 맛과 함께 식이섬유를 공급하죠. 레몬은 체내 독소를 분해하고 비타민C를 채워주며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물은 모든 영양소를 부드럽게 섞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모든 재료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둘째, 믹서기가 잘 갈 수 있도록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셋째, 믹서기에 물 한 컵과 함께 모든 재료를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속으로 1분, 고속으로 30초 정도 갈아주세요. 다 갈린 주스를 컵에 따라 한 모금 마셔보세요. 입안 가득 퍼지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향, 그리고 레몬의 상큼함과 생강의 알싸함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깨워줍니다. 이 주스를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시면 하루 종일 속이 가볍고 피부톤이 맑아집니다. 또 장이 깨끗해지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꾸준히 마시면 면역력이 향상되어 감기나 각종 질병에 덜 걸리게 됩니다. 매일 한 잔의 해독 주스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하루 3분, 믹서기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몸이 달라질 거예요.